본문에 앞서 룻기 1장은 나오미가 매우 어두운 심령으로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룻기 1장 21절에 보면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나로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이토록 하나님께서 자신을 징치하고 징계하시는 그 손길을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지금 자기 사랑하는 며느리인 룻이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룻기 2장까지 보면 이 나오미는 전혀 돌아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고향 땅에 돌아왔으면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서 내가 살 길을 앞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여러 방법을 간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집에 있으면서 그 며느리가 밭에 나가서 일하고 당신은 하나님께서 나를 징치하신 그 손길을 깨닫고 있으면서 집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이면 그 마음이 매우 무거운 심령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내가 고향 땅에 돌아왔지만 하나님이 과연 나를 다시 축복하실까 하는 의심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스스로 괴로워하는 모습 가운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나오미에게 오늘 며느리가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고 돌아오는 이 광경은 의심이 있었던 그에게, 확신이 없었던 그에게 소망을 주는, 그에게 확신을 주는 놀라운 사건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의 인자가, 하나님의 인애하심이 그에게 넘친다라는 사인과 확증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때로는 믿음 가운데 의심이 되어지고 때로는 우리 마음에 어두운 심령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 위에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망 가운데 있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먼저 17절에서 19절을 보시면 나오미가 그 놀라는 모습이 17절에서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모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모에게 드리매. 자, 지금 17절 18절에 한 에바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한 에바의 이 분량은 약 보름 동안 일해야 주울 수 있는 그러한 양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 여인인 며느리 룻이 보름치 되는 그 양식을 주워온 것입니다. 너무나도 놀라는 모습이, 시어머니 놀라는 모습이 이 본문에 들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또 먹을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먹고 남긴 것을 시모에게 드리매 너무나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 이방 여인 며느리가 어디 나가서 이렇게 먹을 것을 얻어올 수 있단 말인가? 밖에 나가서 오히려 핍박을 받고 구박을 당하고 그러할 여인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먹을 것을 또한 들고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놀란 나머지 19절에 이렇게 시모가 묻고 있습니다. 시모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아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즉 너무나도 놀라운 모습 속에서 이 시어머니 나오미 심령 속에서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우리 며느리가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줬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을 가지고 들어온 것을 보니 분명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라는 것을 지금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품에 다시 돌아온 그 가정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그에게 임하는 것을 확증하고 증거하시는 것을 통하여 그 심령 속에 혹시라도 의심이 있고 또 그 심령 속에 어두운 마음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확 사라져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특별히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눌린 자를 펴게 하시며 많은 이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이적을 베풀 때 그 주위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한결같이 때로는 하나님 앞에 놀라면서 영광을 돌렸습니다. 즉 이러한 권세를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놀랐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놀라운 역사를 베풀으셔서 당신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광을 나타낼 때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바로 시어머니가 이러한 하나님의 예상치 못한 놀라운 사건 속에서 놀라하면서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때로는 우리가 회의적인 마음이 들을 때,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강권적인 역사로 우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면서 우리의 의심을 내쫓을 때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갑니다. 나다나엘에게 가서, 야, 선지자들이 그 예언하던 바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한번 같이 가보자. 그럴 때 나다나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찌 나사렛에서 그 촌동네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 촌구석에 뭐가 위대한 그런 선지자가 나겠는가? 하고 의심하는 투로 툭 내뱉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같이 왔습니다. 같이 왔을 때 예수님께서 간사한 것이 없는 참 이스라엘이라 딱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깜짝 놀랍니다. 예수님, 저를 어떻게 아시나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느니라. 즉 예수님의 전지하신 능력에 따라서 그가 있었던 그 상황을 딱 얘기해 줬습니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의심으로 왔던 그가 당신은 과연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즉 때로가 우리는 의심이 있고 때로 우리가 믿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사로 우리로 믿게 하시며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보면 야곱에게도 그렇게 하였습니다. 야곱은 그 어머니 품에 있었던 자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늘 어머니 그 범위 안에서 놀았던 자입니다. 그 형 에서는 밖에 나가서 사냥도 하고 사나이처럼 했는데 이 야곱은 그 어머니 치마 밑에서 옆에 이 주위에 있었던 자입니다. 그런 자가 결국은 형을 속이고 또 아버지를 속여서 피난길에 오르게 됩니다. 어머니를 떠나게 됩니다. 그 어머니를 떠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머니 주위에 있다가 그 사랑하는 어머니를 떠나니 그 심령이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한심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베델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으로 그와 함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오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러고 나서 깨어나서 과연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거늘 내가 몰랐구나 하고 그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약속을 들으면서 그는 확신에 거하게 됩니다. 그 약속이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며 너로 다시 고향 땅에 돌아오게 될 때까지 함께 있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즉 정처 없이 떠나는 그 외로운 심령에, 의심하는 심령에, 갈 바를 모르는 심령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놀라운 사건을 주심으로 그에게 확신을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오미에게 이러한 놀라운 그 며느리가 이삭을 주어온 사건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이 그에게 함께 하심을 다시 그에게 돌아온 그에게 확신을 주셔서 의심을 물리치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때로는 의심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확신해 주시고 우리로 다시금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호세아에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예상치 못한 사랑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9장 10절에서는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과 같이 너희를 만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광야는 무엇입니까? 그 뜨거운 목이 마르고 힘들고 피곤한 광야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광야에 있을 법하지 않은 포도를 만났다고 말합니다. 포도를 만났다라는 것은 그 포도를 통해서 우리의 피로가 싹 가셔져 버리며 우리의 모든 갈증을 해소해 주시는 하나님의 예상치 못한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오늘 이 나오미에게 주신 축복이 바로 그러한 축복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그러한 사건을 통하여 마치 포도를 주셔서 모든 피로를 한순간에 물리치시고 모든 의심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이러한 포도를 만난 것 같은 하나님의 예상치 못한 그러한 축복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더 확신을 갖고 소망을 갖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실제적으로 작년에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예상치 못한 축복을 한번 맛본 경험이 있습니다. 2001년 청교도 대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제가 거기에 초빙을 받고 갔는데 가면서 그 비행기 속에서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한국 분들은 세계 뭐 큰 대자 이런 걸 붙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계 청교도 대회라고는 했지만 뭐 조그맣게 모여서 할 것이다. 그러나 이제 초청했으니까 가서 전해야겠다 하는 심정으로 갔습니다. 김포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잠실 올림픽 파크텔에서 그 대회가 열렸습니다. 체조 경기장에서 대회가 열렸는데 딱 그 호텔에 들렀더니 호텔이 큰 호텔이었습니다. 어휴, 그리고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여서 일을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큰 대회라니. 그리고 거기서 이제 브로셔를 딱 나눠줬는데 한국의 그 유명한 그러한 신학자들이 다 그 대회에 참여해서 강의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제 이름이 거기에 쏙 들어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야, 이런 대회라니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또 놀란 것은 그 강의가 제 다음 강의로 나영아 교수라고 그 교수가 강의로 되어 있는데 그분이 아파가지고 또 그 대회에 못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강의까지 연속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1시간 반씩 했는데 저만 3시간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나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고 하나님께서 이 대회에 분명 저와 함께 하시는 것을 제가 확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 대회를 통하여 제가 중요한 몇몇 목사님들을 만나서 장차 어떠한 한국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또 관여하게도 되었습니다.
비행기에서는 제가 의심 반, 때로는 진심 반 이렇게 믿는 둥 마는 둥 갔는데 하나님께서 그토록 놀랍게도 역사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이 하여 주심을 통하여 때로는 의심이 있고 때로는 내 마음의 확신이 없을 때 이렇게 확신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 확신과 소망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나오미는 한 번 놀랐는데 19절 20절을 보니 두 번째 더욱 놀라게 됩니다. 왜 놀라게 되냐 하면 19절에 보시면 시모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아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룻이 누구에게서 일한 것을 시모에게 알게 하여 가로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나오미가 자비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복이 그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가 생존한 자와 사망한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의 근족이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 하나이니라. 자, 누구에게 가서 일했냐라고 물었을 때, 자, 오늘 우리가 그 간 그 사람의 그 밭은 바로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니 이 나오미는 더욱 놀라게 되었습니다. 아니, 보아스? 그 사람 밭? 마치 오늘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임한, 특별히 여성이니까요, 우리에게 임했으면 아마도 이랬을지도 모릅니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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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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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러한 상황입니다. 보아스의 밭이라고? 그 사람은 우리의 근족을 물을 자, 즉 우리의 대를 잇고 우리의 밭을 사서 우리의 기업을 연속으로 이을 그러한 자인데, 또 그 자는 과거 너희 시아버지에게 너의 그 남편들에게 잘했던 그 사람인데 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두 번째 놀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더 크게 놀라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심반으로 있는 그에게 확신에 확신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창세기 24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늙은 종에게 자기 아들 이삭의 며느리를 구하게 가도록 합니다. 그 종이 가게 됩니다. 종이 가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때 하나님이 정하신 그 며느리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내가 이제 물을 마실 터인데 물을 달라고 할 터이니 그 물을 달라 할 때 나의 짐승에게까지도 물을 주는 자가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직접 만났습니다. 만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인애와 자비가 한없으신 하나님, 이렇게 구체적으로 인도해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기도가 오늘 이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놀라는 장면이 그 장면과 똑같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떠나 멀리 모압 땅으로 가서 겨우 하나님의 징계하심을 하여 돌아온 그에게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복을 주실까, 나와 함께 하실까 하는 의심 속에 있는 그에게 이토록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그 보아스의 밭에까지 구체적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하고 지금 놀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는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하여 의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놀랍게도 정확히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의심하지 이제는 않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하나님의 인애는 호세아서의 전체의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너희들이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나의 무한한 은혜를, 무한한 자비를, 인자를 베풀겠다고 하시는 그 주제가 호세아의 전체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직접 시위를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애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증거하십니다. 그 선지자에게 가서 자, 다른 사람에게 연애를 받은 그 음부를 다시 돈을 주고 데려가다 너의 아내를 삼으라고 말합니다. 그 선지자로서 차마 하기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걸 직접 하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하나님께로만 돌아온다면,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인애를 다시금 그들에게 주신다고 하시는 그 약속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그 선지자로 하여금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나오미에게 하신 것과 같이 때로는 확신하지 못할 때 확신에 확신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이 나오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랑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인 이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하는 소식을 천사로부터 듣게 됩니다. 차마 처녀로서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일에 확신하기가 진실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대로 되리이다 하고 그 마리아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러한 그에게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고자 한 사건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에게 엘리사벳의 집으로 가게 하십니다. 엘리사벳 집으로 갔더니 그 엘리사벳이 임신 중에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있을 때 그 엘리사벳 태중에 있는 그 태아가 막 요동을 합니다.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여러분, 태중에 있는 태아가 어찌 그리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면서 그 엘리사벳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나의 주를 잉태하신 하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 예언을 마리아가 듣게 됩니다. 아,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쓰러뜨렸습니다. 그런데 다시 그의 눈을 뜨게 하시고 곧바로 이 바울은 밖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 본문을 볼 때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아니, 조금 아까까지만 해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 믿는 자를 잡아 죽이던 그가 아니 어떻게 며칠 후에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을까? 어떤 확신이 있었기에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쓰러지고 눈이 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자를 그에게 보냅니다. 아나니아라는 자를 그에게 보내서 안수하게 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하실 일을 말씀하게 합니다. 너로 내가 택한 그릇이라. 너가 나를 위하여 이제 일할 것이라는 그 미리 되어질 말씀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확신에 확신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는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로 그 확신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로, 당장 복음을 전하는 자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에게도 주셨던 확신, 오늘 나오미에게도 주셨던 확신, 또 마리아에게도 주셨던 그 확신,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확신 중에 확신에 거하게 하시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실 일과 하나님에 대하여 더 큰 소망을 갖도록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깨닫고 확신에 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 확신 중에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는 장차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반응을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계속 22절 23절을 보면 나오미가 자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 시모와 함께 거하니라. 자, 22절 23절을 보면 이제 확신을 가진 그 나오미는 장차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하여 소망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제는 분명 보아스에게 이토록 연결해 주셨으니 장차 하나님이 진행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이다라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22절에는 이제 밭에 나가서 일할 때 소년들과 멀리하라. 소년들 가운데 거하지 말라.
왜냐하면 때로는 일을 하다가 그 소년들과 눈이 맞아서 어떤 또 결혼을 할 수도 있는 정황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이 시어머니는 그러한 정황을 다 깨닫고 미리 알고 너는 소녀들과 함께 거하고 오늘 이 보아스의 밭에서 계속 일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장차 이렇게 하실 것이다라는 확신과 소망 가운데 거하면서 23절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기까지 또한 기다리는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확신에 거하게 된 이 나오미는 하나님이 장차 하실 일에 대하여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주님에 대하여 여러분들은 소망과 기다림으로 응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하박국서를 보면 하박국 선지자는 마음이 괴롭습니다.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막 기도를 드립니다. 하박국서 1장을 보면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어야 됩니까? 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박국서 2장 1절을 보면 망루로, 파수꾼이 있는 망루로 나갑니다. 망루에 나가서 그는 바라봅니다. 바라보면서 어떻게 바라보냐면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실까 기다리고 바라보며 서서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자의 모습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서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분명하실 것이다라는 확신 속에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또 예레미야가 3장 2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구하는 영혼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을 베푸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 기도를 드렸습니까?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심령이 괴로워 못 견디고 날마다 눈물로 지샜던 그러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지금 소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시편 9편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의 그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난한 자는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모든 것에 의지할 바가 없어서 오로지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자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난한 그에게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실망치 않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가난한 자는 기다리는 자라고 말합니다. 즉 오늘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기다려서 결국은 하나님의 결론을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하여 마치 히브리서 13장 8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히브리서 13장 8절 이전 앞에 13장 5절을 보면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부하고자 애쓰지 말고 오히려 있는 걸로 족한 줄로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있는 바를 족히 여기라 하면서 떠나지 않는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그 부분과 앞에 부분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때로는 여러분들이 가난하고 없어지고 물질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심으로 여러분으로 하여금 결국 망하게 한다거나 굶어 죽지 않게 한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러한 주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소망 가운데 있어야 되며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의 결국을 맛보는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확신의 확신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가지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출애굽하기 전에 몇 가지 기적을 맛보았습니까? 10가지 큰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또 출애굽을 하면서 무슨 기적을 맛보았습니까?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확신 중에 확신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이러한 놀라운 확신에 거하는 기적을 맛보함에도 불구하고 3일 동안 홍해배를 바다를 건너고 3일 동안 갔는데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곧바로 원망이 터져나옵니다. 아, 왜 물이 없는 거? 그러다가 물을 만납니다. 쓴 물을 만납니다. 이 물이 쓰다라고 또 막 원망을 합니다. 즉 지금까지 맛보한 기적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어마어마한 기적이 어마어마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3일 길을 행해가지고 물이 없는 것 때문에 그 하나님이 장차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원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 이후에 엘림에 이르니 그 물이 12샘이 있었고 종류가 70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물이 풍성한 것이 조금만 가면 있었을 것을 그들이 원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지 않냐고 원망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백성이 돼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확신 주시고 많은 여러 가지 기적과 이사와 은혜를 주신 것이 우리에게 내일 소망을 가지기에 충분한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있는 것과 같이 이제는 소망과 확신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인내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는 인내의 백성과 소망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도서에 보면 복스러운 소망을 가진 자라고 말합니다. 오늘 교독문에 읽은 것처럼 히브리서 6장에는 우리가 이제 소망이 영혼의 닭과 같이 되어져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결국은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을 맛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혼의 닭과 같이 우리의 소망이 굳건함과 그 가운데 기다리심으로 인내하심으로 결국에 하나님의 놀라운 결국과 역사를 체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하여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인자와 인애하심이 무한하시건만 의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상 밖을 훨씬 뛰어넘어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확신과 확신을 주시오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인자와 인애하심에 대하여 의심치 아니하고 바라보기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확신과 확신에 더하여 주실 때 때로는 주님 우리가 믿지 못하고 여전히 원망하고 때로는 하나님에 대하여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확신과 확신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더 크게 일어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때로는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가운데 소망이 더 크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다리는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임을 저희들이 깨닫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끝까지 베푸실 인애 때문에 하나님 감사하며 기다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